지금 지방단체장들이 7일 1일 날 전부 다 취임을 했는데 모 지방단체장들은 공약을 취소한다는 겁니다. 파기한다는 겁니다. 그런데 그 공약을 못 지킬 것 같으면은 하지 말았어야 되고, 그러고 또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다가 참 정말 몇 년이 흘러서 1, 2년이 흘러서 아, 이거는 도저히 뭐 안 되겠다. 그래서 취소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인자 취임한 지 일주일도 안 돼서 공약을 폐지하고 공약을 취소한다. 국민들한테 사기치는 겁니다. 우리 국민들만 불쌍한 겁니다. 그 공약만 믿고 그 사람들을 투표해 줬는데 정작 그 사람들은 당선되고 나면은 폐기한다는 겁니다, 공약을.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단체장들을 국회의원들이나 한 번뿐 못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. 그거는 국민들이 만들어야 됩니다. 그리고 상대당들이 견제할 수 있게끔 지방도 국회의원도 만들어줘야 됩니다. 지금 어디라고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만은 971억을 그 도에서 시민단체에 돈을 줬다고 합니다. 그 도가 그렇게 부자입니까? 아니다는 겁니다. 도민들이나 시민들이나 전부 다 지금 얼마나 10년서 12년서 20년서 그 당이 마땅히 했으면은 도적질을 했겠습니까? 그래서 지방단체장들도 한 번 딱 시키고 바꿔야 됩니다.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번 딱 하고 나서 바꿔야지, 안 바꾸면은 이 사람들은 또 도적질 해먹는다는 겁니다. 국회의원들은 죽을 때까지 하려 합니다. 그러니 이제는 법이 안 되니까 국민들이 나서서 그 사람들을 낙선을 시켜야 됩니다.
선거 때마다 뭐 포달라고 부르짖다가 당선되면은 모든 공약 안 지킨다. 그 공약이 뭐 필요하냐 말입니다. 국민들만 불쌍하다는 겁니다. 그 공약을 믿고 투표를 했을 거 아니냐 말입니다.